안녕하세요, 김한성 원장입니다. 가끔가다 쌍꺼풀 수술 설명할 때 좀 보톡스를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같이 말씀드리는 경우가 있어요. 어떤 경우 그러냐? 첫 번째는요, 짝짝이로 움직일 때입니다. 의외로요, 눈썹 움직임 짝짝이가 되게 많으세요. 어떤 분들은 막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있으신 분들도 있거든요. 근데 수술이 아무리 잘 돼도요, 이 눈썹 움직임 차이는 그 수술 컨트롤이 안 됩니다. 그래서 보톡스를 맞지 않으면 그게 계속 남아있는 거죠. 또 요 미간 움직임하고 눈썹 움직임이 같이 심한 분들이 있는데요. 그런 분들은 실제로 눈썹 움직임이 줄어들어도 미간 움직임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약간 찌푸리고 있거나 화난 모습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, 좀 보톡스 맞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설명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눈썹 움직임이 심한데 이쪽 윗부분에 겹주름이 심하거나 함몰이 있으신 분들은요, 의외로 눈썹 움직임에 의해서 함몰과 겹주름이 영향을 받습니다. 그래서 함몰과 겹주름이 심한 분들에게 보톡스를 좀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설명드리고 있어요. 이렇게 말씀드리면 보톡스 맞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세요. 아, 이거 평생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, 효과 보려면 평생 맞으셔야 되는데 적어도 한 세 번, 뭐 두 번 그 정도라도 맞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이유는요, 처음에 자리 잡을 때 그 효과가 더 극대화되기 때문인데요. 특히 양쪽의 비대칭은 기존에 살아왔던 움직임에서 수술 이후에 그 적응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몇 번이라도 맞으면 예전보다는 차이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역시 움직임에 대한 것도 움직임이 수술 이후에 맞으면서 새로 적응해가는 과정이라면 조금은 감소될 수 있거든요. 물론 장시간에 걸쳐 꾸준히 맞는 게 좋겠지만 적어도 몇 번이라도 맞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, 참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. 보톡스랑 필러를 되게 혼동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보톡스 뭐 맞았어요 그러면서 뭐 빵빵하면 보톡스 아니에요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보톡스는 그게 아니고요. 특정 부분의 근육의 움직임을 억제해주는 근육 마비제입니다. 마비라니까 너무 무섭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아주 소량을 써서 아주 특정 부분의 근육만 덜 움직이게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톡스는 어떤 독성이나 장기적인 영향이 없습니다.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몸에 남아있지 않고 분해되기 때문에요.